이번 시간에는 유압 액추에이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 액추에이터의 분류로는요, 구조에 따라서 유압 실린더, 유압 모터, 요동 액추에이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유압 실린더로, 실린더라고 하는 것은 유압 동력을 직선 운동으로 변환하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스톤형, 램형, 벨로우즈형, 격막형, 격막형 뭐 다이어프램이죠. 격판이 있어서 이제 그 공기, 공기가 유입되는 부분과 동작하는 부분이 이렇게 격판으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좀 청정한 공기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죠. 그리고 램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피스톤 대신에 자, 플런저와 자, 램을 쓸 수 있다고 그 전 단원에서 말씀드렸었는데, 네, 플런저는 자, 지름이, 지름이 작고 자, 길이가 큰 것, 그리고 램은 지름이 크고 길이가 짧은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큰 출력을 내기 위해서는 램형을 이제 쓰는데요. 그래서 이 피스톤 대신에 쓰는 것, 램형, 램을 쓰는 것이 램형이 되겠고요. 그 유압 모터 같은 경우에는 연속 회전을 운동하는 기기로서요. 자, 피스톤형, 나사형, 베인형이 있습니다. 가장 구조가 간단한 것은 나사형이 되겠고, 가장 효율이 높은 거, 구조가 복잡하고 비싸고 효율이 높은 것은 피스톤형이 되겠습니다. 그 사이가 베인형이 되겠고요. 유동 액추에이터는 자, 회전 운동의 각도가 제한되는 기기로서요. 이것도 베인형, 피스톤형 등이 있습니다. 각도가 제한된다는 거, 이건 한정된, 한정된 그 회전 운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작동 기능에 따라서 연속 회전형, 유동형, 왕복, 왕복동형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자, 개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압 에너지를 이용해서 자, 한정된 자, 회전 운동을 자, 하는 기계. 자, 여기서 회전 운동을 하는 것, 근데 한정된이라고 했으니까요. 각도가 제한되는 기기를 그 얘기를 하겠죠. 요동 액추에이터가 되겠습니다. 실린더 같은 경우는 이제 직선 운동으로 변하는 기기고요. 자, 유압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전 운동, 연속 회전 운동을 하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정된이라는 음, 설명이 있으므로 자, 유압 요동 액추에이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직선 왕복 운동 그 작업 요소입니다. 자, 유압 실린더는 자, 유압 에너지를 직선 운동으로 변환시키는 것. 그리고 유압 실린더의 종류로는요, 단동 실린더와 아, 자, 복동 실린더, 램형, 다단 슬, 그 telescope 실린더가 있는데요. 단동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그 들어가는 쪽이 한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뭐 공기가 유, 유입됐다, 아니면 뭐 기름이 유입이 됐다, 전진을 하겠죠. 전진하는 그 관로만 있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는 스프링에 의해서, 스프링에 의해서 복귀하는 그런 실린더가 되겠고요. 복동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유입되는 것과 나가는 쪽이 이렇게 관로가 두 개가 있습니다. 관로가 두 개 있는 것이 복동 실린더가 되겠고요. 피스톤 대신에 램을 쓰는 것이 램형 실린더. 그래서 좀 이게 큰 출력이 가능합니다. 다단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요, 긴 횡장 실린더로 만들기 위해서 다단 튜브형의 로드를 가진 실린더로 유압 실린더 내부에 작은 실린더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안에 이렇게 다단으로 실린더를 구성한다는 뜻이겠죠. 유압 실린더 고정 방식으로는 그 풋형과 플랜지형이 있습니다. 풋형과 플랜지형. 자, 풋형은 굉장히 단단하고요. 가장 단단하고, 플랜지형은 가장 강력합니다. 강력하게 고정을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유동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뭐 clevis형, 뭐 trunnion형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부하의 자, 운동 방향 그리고 축심이 자, 일치하는 것을 뜻합니다. 예, 유압 실린더 사용 시에는 자, 유압 실린더 연결부 열화에 의한 로드의 휨이나 파손에 유의해야 되고요. 자, 사용 시 이상 압력으로 인한 그 실린더 튜브의 변형 및 작동유의 누출에 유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물질 흡입에 유의하고 필터를 꼭 잘 사용해야 됩니다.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을 피스톤 한쪽에만 공급해주는 실린더. 자, 한쪽으로만 공급해주는 실린더는 단동 실린더가 되겠죠. 답 일 번이 되겠고, 자, 복동 실린더는, 어, 피스톤을 양쪽에, 양쪽에서 공급해주는 거죠. 그리고 tandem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렬로 연결해주는 것을 뜻합니다. 실린더를. 그래서 좀 직렬로 길게 실린더를 배치해주는 것이고요. 자, 양로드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어, 양쪽에 실린더의 전진 속도와 후진 속도를 같게 하기 위해서 그 양쪽의 로드를, 어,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게 사 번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양로드 실린더. 속도를 같게 하기 위한, 속도를 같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실린더, 양로드 실린더가 되겠습니다. 네, 속도가 같, 같은 이유는 자, 이쪽과 이쪽이 그 서로 그 면적이 같기 때문인데요. 자, 유량의 연소의 법칙에 의해서 유량은 자, 면적에 비례를 했었습니다. 근데 보통 실린더, 단동 실린더나 복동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생겨, 생기는데, 자, 전진할 때는 이 에이 원, 그 다음에 후진, 후진할 때는 에이 투의 연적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 이 부분에서는 압력이 달라지게 되죠. 여기서는 면적은 에이 원은 에이 원이고 여기 에이 투는 지름이 여기가 디 원이고 여기 부분이 디 투라고 한다면 여기서 면적은 에이 원은 사분의 파이 디 원이 되고, 자, 에이 투는 자, 사분의 파이 디 원에서 디 투를 뺀 나머지 면적이 되겠죠. 자, 그래서 티 원이 디 투보다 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전진 운동이 더 빠르게 됩니다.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속도를 작게 해주려면 이 양로드 실린더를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어, 이 양로드 실린더를 물어보는 문제 굉장히 잘 나오니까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회전운동 작업 요소입니다. 자, 유압 모터, 어, 유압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회전운동을 시키는 기기가 되겠고요. 이 기계적 에너지로 회전운동을 시키는 겁니다. 기어 모터와 베인 모터, 피스톤 모터가 있는데요. 자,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기어 모터는, 어, 가장 구조가 간단하고요. 출력 토크가 일정하고 정역회전이 가능해서 가장 많이 쓰입니다. 효율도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 뭐 나쁘지 않은데요. 가격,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서 많이 사용합니다. 이 베인 모터를 하기 전에 우선 피스톤 모터를 먼저 하겠습니다. 피스톤 모터는 기어 모터와는 달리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고요. 큰 출력 발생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고가입니다. 효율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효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굉장히 고효율이고요. 이 반, 기어 모터와 피스톤, 피스톤 모터의 그 중간 정도가 자, 베인 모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인 모터 구조도 간단하고요. 토크 변동이 적고 기어 모터에 비해서 큰 동력을 얻을 수 있고요. 효율도 기어 모터보다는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이 기어 모터, 베인 모터, 피스톤 모터는 자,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요. 유압 모터에서 가장 효율이 높다. 그리고 고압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모터. 우선 효율은 자, 기어, 베인, 피스톤 모터 순이죠. 피스톤 모터가 가장 높죠. 피스톤 모터, 그래서 답은, 개념 잡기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유압 모터의 특징은요. 이 특징은 이것도 잘 나오는 내용인데요. 유압 모터의 특징은 자, 유압의 특징과 같습니다. 소형 경량으로 큰 힘을 낼 수 있는 유압의 특징이고요. 그 속도나 방향의 제어가 용이하고요. 위치 제어성이죠. 모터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습니다. 자, 릴리프 밸브를 이용해서 기구 손상이 없어서 급속 정지 가능하고요. 릴리프 밸브는 뭐 이제 설정 압력 이상을, 이상이 되게 되면 탱크로 보내주기 때문에 기구 손상이 없게끔 만들어준 안전밸브였죠. 안전밸브.
네, 시동 변속 정역회전이 가능하고요. 자, 무단 변속으로 회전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무단 변속. 자, 원격도 가능합니다. 원격. 자, 작동유 내에 이물질이나 공기 침입이 있으면 안 되고요. 작동유의 점도 변화에 따라서 그리고 온도 변화에 따라서 모터 사용에 제한받을 수 있습니다. 네, 유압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유압 모터의 특징은 따로 외우실 필요가 없고요. 자, 공압과 비교한 그 유압의 특징만 잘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문제 푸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네 번째로는 음, 요동운동 작업 요소인데요. 요동 모터는 삼백육십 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도 이내 제한된 운동을 회전 운동을 하는데요. 각도 내에서 에너지를 회전 운동, 유동 운동으로 변환시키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자, 베인형이 있고 피스톤형 요동 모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 요동 모터가 이렇게 제한된 회전 운동을 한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까 요동 회전 실린더처럼 이 요동에 대한 내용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제한된 회전 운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베인형 요동 모터 있고 피스톤 요동 모터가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이상의 요동각을 얻는 것은 피스톤형이고요. 보통 육십에서 이백팔십 도까지 베인형 요동 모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압 부속장치입니다. 자, 유압 부속장치로는요, 우선 오일 탱크가 있는데요. 우선 기름을 저장시켜주는 오일 탱크가 어, 필요한데, 오일 탱크라고 하는 것은 이 저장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기름 속에 혼입되어 있는 불순물의 기포를 제거하거나 운전 속에 그 흡수한 그 마찰이나 압력 상승으로 인한 열을 방출해서 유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까지도 합니다. 근데 주 기능은 저장하는 기능이고요. 그래서 이 오일 탱크 구비 조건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요. 자, 오일 탱크의 크기는 우선 펌프 토출량의 세 배가 이상 있어야 되고요. 적당한 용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용적이라는 건 체적이죠, 체적. 펌프 흡입구에 자, 여과망이나 캡을 씌워서 이물질 흡입을 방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탱크 바닥면은 바닥에서 최소 백오십 밀리미터 유지를 해야 되고요. 자, 바닥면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이 문제도 굉장히 잘 나와요. 이게, 이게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탱크 내부의 청소 용이하도록 큰 측판을 설치해야 되고요. 운전 중에 유면이 정상인지 확인할 수 있도록 유면, 탱크 상부 벽에 유면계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 양이 이게 삼분의 이 지점 이상이 되어야겠습니다. 유면이. 기름 탱크 내의 유온의 안전한 온도 영역은 삼십오 도에서 육십오 도 정도 되겠습니다. 이게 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치. 수치가 잘 나오니까 수치 기준으로 좀 공부하시고요. 다음 여과기입니다. 예, 기름이 나올 때 이제 이물질 같은 게 섞여 나올 수 있으니까 여과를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요. 이 여과기는 이제 필터입니다. 필터.
필터를 나타내는 기호는 이제 이렇게 마름모꼴에 이렇게 나타내는데요. 보통 기기 같은 거는 이렇게 마름모꼴로 나타내주게 됩니다. 기호를요. 그래서 이 중에서 strainer가 나오게 되는데 이 strainer는 굉장히 이것도 잘 나옵니다. 펌프 흡입 측에 설치한다는 거, 토출 측이 아닙니다. 기, 기름 탱크 바닥에서 오십 밀리미터 떨어져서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strainer의 그 설치 기준, 유량의 토출 두 배 이상이 돼야 되고요. 기름 탱크 바닥에서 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보통 기출은요, 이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어디다 설치해야 되는지, 그러면 이거는 오십 밀리미터 떨어져서 설치를 해야 되니까 이게 디귿이 되겠죠. 디귿. 자, 이렇게 기출이 됐었습니다. 자, 유량은 토출량의 두 배 이상 돼야 되고요. 그리고 어디에 설치하는지 흡입 측에 설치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냉각기로는 자, 유압장치 가동 중에 윤활 온도가 상승하면 윤활 기능이 저하되니까 그 온도가 상승하면 점도가 보통 낮아지게 됩니다. 낮아지게 되면 이제 유동성이 영향을 주게 되죠. 그래서 일정하게 온도를 유지시켜 주는 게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삼 도에서 육십 도가 적당하게 됩니다. 냉각기를 나타내는 기호로는 자, 이렇게 마름모꼴에서 열을 방출하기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가 밖으로 향하게 되고요. 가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화살표 방향이 안쪽을 향하게 됩니다. 자, 유압 배관으로는 이렇게 강관, 스테인리스 강관, 동관이 있는데요. 자, 강관은 보통 진동에 대한 저항이 낮고 고압용으로 도금해서 사용을 합니다. 스테인리스 강, 강관으로는 내식성이 우수하고요. 고온용으로 사용하고, 동관이 중요한데요. 자, 냉간 인발로 제작된 이매 없는 관이고요. 값이 비쌉니다. 동관. 근데 이걸 왜 사용하는 걸까요? 이 동이 전기 및 그 열 전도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열 교환기용, 압력계용 배관, 급유관 등으로 널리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내식성도 좋고요. 동관이 비싼 만큼 효율이 좋기 때문에 동관을 많이 사용합니다. 알루미늄관도 있고요. 다음은 축압기입니다. 축압기는 accumulator인데요. 이 축압기가 하는 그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자, 오일 탱크에 그 부기능을 하-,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축압기는 보-, 이거 기호로 나타내면 오일 탱크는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눕혀서 나타내게 되는데 기호인데요. 축압기는 이 오일 탱크를 자, 세운 타원형이 긴 타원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자, 탱크는 이렇게 눕힌 기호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accumulator 같은 경우는요, 역할이 중요한데요. 어, 사용 목적 이게 있죠. 자, 에너지를 축적하고 보조 에너지원의 역할, 그러니까 유압 탱크의 보조 에너지의 역할을 하고요. 압력 일정하게 유지시켜주고 충격 압력 완충용, 그리고 맥동을 이렇게 흡수해주는, 진동을 서지압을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요. 이 차 회로 구동 역할, 대유량의 순간적인 공급, 이런 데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일 탱크와 한 일이 비슷하지만 오일 탱크의 이 차 보조 에너지원의 역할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일 실입니다. 자, 오일 실은 유체의 누설이나 외부 이물질의 침입 방지하거나 장치 및 기계의 접합부, 이음 부분의 누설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데요. 이게 이동 부분에 사용하는 오일 실이다. 그럼 패킹이라고 하고, 고정된 부분에 사용한다. 가스킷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A와 자, B를 어, 이제 결합을 한다고 해서 접합을 한다고 했을 때 여기가 좀 틈이 생기게 되죠. 이 틈을 막아주는 그런 어, 누유를 막게 된 누설을 방지하기 위한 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동하는 부분은 패킹, 고정되는 부분이라면 가스킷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어, 보통 회로에서 얻어진 압력보다 높은 압력을 필요로 할 때 사용하는 것이 증압기가 되겠습니다. 증압기 정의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다음은 유압 작동유인데요. 이 작동유의 역할과 구비 조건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어, 다양한 사용 조건 동력을 정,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되고요. 동력 전달 작용을 하고 윤활작용이 좋아야 됩니다. 윤활작용. 다음은 그 유압장치 발생의 열을 방출해야 되고요. 냉각작용도 하고 밀봉작용, 그 다음에 어, 방청성, 방식성도 좋아야 됩니다. 유압력 갖추어야 할 성질로는 적당한 점성을 가지고 있어야 적당한 유동성을 가지게 되, 되겠죠. 너무 떨어져서 안 되고 너무 높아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그 전단원에서 그 점도가 높았을 경우, 낮았을 경우 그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온도의 변화에 따른 점성의 변화가 작아야 된다. 이때는 점도 지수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점도 지수라고 하는 것은 온도 변화에 따른 점도 변화와 표시 지수를 뜻합니다. 점도 지수가 크면은 온도 변화에 따른 점성이 변화가 작은 거고요. 점도 지수가 크면 온도 변화에 따른 점성의 변화가 큰 것입니다. 그래서 유압유는 점도 지수가 커야 됩니다. 유동점이 낮아야 되고요. 어, 요소의 운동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윤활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압축성이 작아야 된다. 이거는 공압과 비교했을 때 공압은 압축성이 효율이 높고요. 공압은요. 그리고 유압은 자, 유압은 압축성이 떨어지죠. 그 뜻입니다. 자, 압축성이 작아야 됩니다. 이 뜻은 다른 전문 용어로 하면 최적 탄성계수가 커야 한다는 뜻인데요. 이 최적 탄성계수라고 하는 것은 유체가 압력을 받았을 때 압축이 되는 정도를 나타내는데요. 최적 탄성계수가 클수록 압축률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유압은 압축률이 낮기 때문에 최적 탄성계수가 커야겠죠. 반대로 생각하면. 아, 요것도 어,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전문 용어들이 나옵니다. 어, 장시간 사용에 대해서 물리적, 화학적 변화가 작아야 되고요. 그리고 수분 등과 분리성이 좋아야 되고, 방청, 방식성이 좋아야 되고요. 내화성이 좋아야 되고요. 당연히 화재 위험이 있으니까 내식성이 당연히 좋아야겠죠. 그리고 열팽창 계수가 작아야 됩니다. 체적 변화가 열에 의해서 이게 크지 않도록 작아야 되고요. 값이 싸고 이용도가 높아야 됩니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적당한 점성, 낮은 유동점, 좋은 윤활성, 그 점, 온도 변화에 따른 점성의 변화가 작아야 되니까 이게 점도 지수가 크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작은 물리적 화학적 변화, 여기서 이제 압축성, 작은 압축성이라 하니까 이것도 최적 탄성 계수가 크다는 뜻이겠죠. 자, 유압유의 성질, 이게 점도가 높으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자, 내부 마찰이 증대하고 온도가 상승하게 되고요. 이것도 잘 나옵니다. 자, 유압유의 내부 마찰 증대하고 온도 상승하니까요. 이게 어떻게 되냐. 이거에 의해서 캐비테이션이 발생합니다. 캐비테이션이라는 것은 자, 공동현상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압력 차이, 주변과의 압력 차이에 의해서 어, 공동이라는 것이 발생이 됩니다. 공동이라는 것은 빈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캐비테이션은 이제 맥동, 맥동을 일으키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 됩니다. 자, 에너지의 손실이 증대하고요. 관내 유동장에 대한 압력이 상승합니다. 유동성이 저하되고요. 응답성이 저하됩니다. 기계 효율이 저하되고요. 압력 손실이 커집니다. 점도가 낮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점도가 낮, 너무 낮은 경우에는 유동성이 커서 움직이기가 쉽죠. 쉬운 대신에 그 점도, 그 윤활유에 대한 그 역할을 거의 못 해주게 됩니다. 누설이 증가하게 되고요. 마모가 심해지고요. 체적, 그러니까 윤활유가 없으니까 그 점도가 그 너무 낮기 때문에 마모를 이제 방지를 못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유압 펌프의 체적 효율이 그 저하되게 되겠죠. 누설이 증가한다는 뜻은 그러니까 이게 용적 효율이 저하된다는 뜻이고 이 체적 효율이 저하되는 뜻과 같습니다. 정밀한 제어가 누설이 증가하기 때문에 어려워지고요.
자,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장치에서 유압유의 점성이 지나치게 큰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 우선 각 부품의 누출 손실이 커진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자, 점도가, 그러니까 점성이 낮을 경우죠. 점성이 낮아서 이제 마멸이 심해진다. 이것도 점성이 낮을 때였습니다. 유동의 저항이 급격히 감소한다. 이것도 점성이 낮을 때였고요. 자, 압력 손실이 커진다는 점성이 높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여기를 쉽게 이렇게 좀 외우시려면, 자, 압력 상승, 온도 상승, 압력 손실, 이런 것들은 기계 효율 저하, 이런 것들은 이제 점도가 높, 높을 경우고요. 점성이 낮을 경우에는 이제, 어, 누수 손실, 그 마멸이 심해지는 거, 유동 저항이 낮아지는 거, 이렇게 구분해서 자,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첨가제인데요. 자, 점도지수 향상제로는 고분자 중합체가 사용되고, 마찰방지제로는 뭐 에스테르의 극성화합물, 산화방지제, 방청제, 소포제, 유동점 강화제, 뭐 이런 것들이 쓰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점도의 측정 방법. 어, 점성계수를 측정하는 검, 점도계로는 스트로크 법칙을 기초로 한 라코시 점도계, 하겐 포아젤 법칙을 기초로 한 그 오스트월드 점도계와 세이볼트 점도계, 아주 점성 법칙을 기초로 한, 어, 맥마이클 그 점도계와, 어, 스토머 점도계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잘 안 나옵니다. 자, 스트로크 법칙만 보고 넘어가실게요. 스트로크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자, 점성을 가진 기체나 액체의 속을 움직이는 구의 레놀드수가 작을 경우에 유체로부터 받는 저항에 대한 법칙이고요. 물체 크기가 작고 유체가 흐르는 속도가 느리며 유체의 점성계수가 큰 경우에 자, 스트로크 법칙이 잘 성립을 합니다. 보통 이게 레놀드수가 작다고 했으니까 이천삼백이십 보다 작은, 작은 뭐 축류에서 나타나는 법칙이겠죠. 그리고 용어정의 한번 보시겠어요. 드레인. 이 드레인이 뭐냐면, 어, 보통 그 대기 중에 수증기와 예, 온도 상승에 따른 이제 하강에 의한 어, 그런 변화, 변화가 생기는데요. 특히 온도 강하가 현저하게 되면 수증기가 응축이 시작돼서 드레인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생기는 거죠. 물이. 기체가 이제 그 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것을 응축수라고 하는데, 그래서 발생한 이 드레인을 분리시켜주는 필터가 따로 있죠. 그래서 드레인 분리, 부치 필터를 사용해서 이 응축수를 분리를 시켜줘야 됩니다. 분리. 이 서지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자, 유압 회로에서 과도적으로 발생한 이상한 압력 변동을 서지 압력이라고 합니다. 서지 현상이라고도 하고요. 그거를 용어가 가끔 나오니까 이거를 알아두시면 되고요. 기타 용어로는 이제 chattering, relief 밸브 등으로 밸브 시트를 두들겨서 높은 그, 아이고 죄송합니다.
비교적 높은 음에 발생시키는 일종의 자력 진동 현상을 chattering이라고 하고요. 점핑이라고 하는 것은 유량 제어 밸브에서 유체가 흐르기 시작할 때 유량이 과도적으로 설정값을 넘어서는 현상을 그러니까 점, 점프한다는 거죠. 점핑이라고 합니다. gumming이라고 하는 것은 윤활유 부품들이 일정 시간 정지 후에 윤활유 및 기타 이물질에 고착되어 제기능 발하지 못한 현상을 gumming이라고 하고요. 자, 정격 압력과 정격 유량은 자, 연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최고 압력, 그리고 정해진 보증 유량을 정격 유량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유압 기기에 대해서 자, 알아보았습니다.